자, body에 올 태그가 있습니다. 번호가 매겨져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번호가 매겨지고 이 중에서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아이디 일과 아이디 이라는 번호가 각각 매겨졌어요. 세 번째는 리스트 안에 보니까 strong, 네 번째는 리스트 안에 em 태그가 들어가 있고요. 첫 번째, 두 번째 마찬가지로 strong으로 지금 묶여 있어. 자, jQuery 아이디의 이름이 아이디 이인 애를 먼저 찾아요. 그러면 두 번째 게 선택이 되겠지? 그리고 나서 바로 다음에 나오는 리스트. 자, 플러스는 인접 연산자예요. 다음에 나오는, 바로 다음에 나오는 리스트를 찾아라 라고 하니까 여기 지금 딱 하나를 찾았네. 여기. 자, 요 리스트에 대해서 CSS color red를 적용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CSS 글자 색상을 뭘로 해라? 빨간색으로 지정을 해줘라. 그러니까 하나, 둘, 세 번째 것만, 세 번째 것만 적용이 되더라 라는 거예요. 자, 결과 보면은 하나, 둘. 지금 찾는 건 얘를 찾았어. 얘를 먼저 찾은 다음에 그 뒤에 나오는 하나, 다음 리스트를 선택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선택되는 건 세 번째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빨간색 글자를 적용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인접 연산자라고 하는 것은, 인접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처음에 기준이 되는 선택자를 찾은 다음에 더하기를 써서 찾아줍니다. 더하기는 바로 다음에 나오는 하나예요. 바로 다음에 나오는 하나. 지금 아이디 이 다음에 여기도 리스트가 있고 여기도 리스트가 있단 말이야. 하지만 선택되는 거는 바로 밑에 나오는 딱 하나만 선택을 한다. 그 형제 관계에서 내 바로 밑에 동생을 찾는다라고 생각하면 정확합니다.